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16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부터 잠언 말씀에 이어서 전도서 말씀을 읽기 시작합니다. 모두 지혜의 말씀이지요. 우리 인생을, 특별히 믿는 자들이 우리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어떻게 값지게 가치 있게 살 것인가. 오늘도 솔로몬의 기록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말씀해 주시는 음성, 주님의 지혜를 발견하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전도서 3장 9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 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이제 있는 것이 옛적에 있었고 장래에 있을 것도 옛적에 있었나니 하나님은 이미 지난 것을 다시 찾으시느니라. 잠언의 대부분의 말씀과 마찬가지로 전도서의 저자도 지혜의 사람 솔로몬입니다. 일반적으로 잠언 말씀은 그의 중년 시절에, 그리고 전도서는 그가 노년 시절에 기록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시기적으로 다른 만큼 인생에 대하여 말하는 두 책의 목소리의 톤이 많이 다릅니다. 잠언의 기록들이 50대의 패기 넘치는 지혜자가 말하는 굵직하고 힘찬 목소리라면, 전도서의 지혜자는 인생의 황혼기 노인의 목소리로 언뜻 들으면 염세적이고 우울하게 들리는 그런 목소리로 말합니다.
두 권의 말씀 모두 인생을 어떻게 사는 것이 지혜로운 것인가에 대하여 말씀하지요. 그런데 전도자는 그 중요한 주제를 말하기 전에 먼저 우리 인생의 참모습, 그 리얼리티를 먼저 우울한 목소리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말하는 우리 인생, 해 아래 인생, 바로 땅 위를 사는 인생의 첫 번째 리얼리티는 헛되다라는 것입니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그가 이렇게까지 거듭거듭 헛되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인생이며 그 인생에서 모든 인간들이 행하는 수고와 애씀입니다. 그런 것들이 헛된 이유는 사람들이 손으로 얻고 이루고 성취하려는 것들이 연기와 같은 것이고 바람과 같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모두 썩어질 것, 손으로 쥘 수 없는 것, 지나갈 것들이지요. 지혜와 지식, 부와 재물, 명성, 즐거움과 낙을 누리는 것, 수많은 소유, 보화, 또 솔로몬이 그렇게 많았던 아내도 땅 위에서 잠깐 사는 동안에는 그것이 가치 있어 보이고 자신의 인생을 더 나은 인생으로 만들게끔 보이기도 느껴지기도 하지만 모두가 지나갈 것들이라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자나 미련한 자들이나 모두가 죽어 먼지로 돌아가기는 마찬가지이고 부자나 가난한 자도 명성을 쌓고 많은 것을 성취한 자나 지극히 평범하게 살다가는 자나 지나가는 인생이라는 것은 똑같다는 것. 그것이 전도자 솔로몬이 발견한 인생의 리얼리티입니다. 그리고 그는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인생들이 이 허상들을 쫓기 위하여 일평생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일평생을 근심하고 수고하고 애쓰고 씨름하고 더 많이 얻고 더 많이 갖기 위하여, 더 많이 쌓고 누리기 위하여, 더 많은 지식을 가지고 더 많은 명예를 얻기 위해서, 그러다 보니 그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고 평안이 없고 두 다리를 쭉 뻗고 잘 수 없는 것.
솔로몬이 이 기록을 남길 당시가 지금으로부터 3000년 전 일터인데 그때나 지금이나 인생의 모습은 변함이 없습니다. 인생의 리얼리티, 그 정직한 모습이 똑같습니다. 전도자는 말합니다. 해 아래 모든 인생들이 일평생 수고로움 속에 사는 것은 바로 바람과 허상과 같은 잡을 수 없는 것들을 쫓기 때문이라고. 그리고 그 헛된 것들을 잡으려는 모든 수고는 바로 인간의 욕심 때문이다. 만족할 줄 모르는 마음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말할 수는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전도자가 말하는 우리 인생의 리얼리티, 우울하고 낙심되는 리얼리티, 헛된 것을 쫓는 일평생의 수고 그리고 욕심. 여러분은 인생 속에서 어떤 것을 쫓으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어떤 것을 얻기 위해, 잡고 누리기 위해 수고하고 애쓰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그 수고로 인하여 밤낮으로 애쓰며 마음의 평안까지 빼앗긴 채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전도자는 이제 우리에게 이런 우울해 보이는 인생을 과연 어떻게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되는가라는 지혜를 전해줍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그가 발견한 것은 인생의 모든 일에 기한이 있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다면 그것을 뽑을 때가 있고, 기뻐할 때가 있다면 슬퍼할 때가 있고, 아파할 때가 있다면 치료할 때가 있다는 것. 부할 때가 있으면 가난할 때가, 얻을 때가 있으면 잃어버릴 때가, 쌓을 때가 있다면 무너지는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때는 우연도 아니고 사람이 일궈내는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그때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선하신 뜻을 따라 아름답게 정하신 것이라고 합니다.
좋은 일이라고 기쁜 일이라고 부하고 얻고 성취한다고 해서 영원할 것 같은가? 그렇지 않다라고 합니다. 반대로 슬퍼하고 울며 아프고 고통스럽고 잃어버리고 무너지는 때를 살고 있는가? 그것이 끝이 보이지 않고 영원할 것 같은가? 그렇지 않다. 끝이 있고 기한이 있다. 그때를 통과하는 것이 괴롭고 아프지만 힘들지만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에 따라 아름답게 정해진 것임을 믿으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안타까운, 정말 안타까운 것 하나는 그 기한을 좀 내가 알았으면 좋겠는데, 그 때를, 그 시작과 끝을 알았으면 참 좋겠는데, 그러면 내가 좀 준비를 할 텐데, 마음의 준비라도 하고 무언가 방법을 좀 찾아보겠는데, 하나님은 그때를 사람으로 하여금 측량할 수 없게 하셨다라고, 알 수 없게 하셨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전도서의 기록자 노년기의 지혜자 솔로몬은 잠언 말씀에서와 똑같은 인생의 지혜를 전합니다. 우리가 인생 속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정말 별로 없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에 대해서 더할 수 없고 뺄 수도 없다. 그 정하신 때에 주님을 인정하고 주님의 선하심을 신뢰하고 그때를 따라 사는 것 말고는 인생에 할 수 있는 것이 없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목소리가 혹시 여전히 우울하고 비관적으로 들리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울하고 비관적인 것은 우리의 인생입니다. 우리의 참 모습이지요. 겉으로는 화려하고 무언가 성취할 수 있을 것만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런 우울하고 가치 없어 보이는 인생을 어떻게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인생으로 되게 할 것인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모든 일과 상황과 사건 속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지혜자는 몇 가지 방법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우리의 인생을 가치 있게 사는 방법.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때를 만족하고 누리며 사는 것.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솔로몬은 묻습니다. 부하고 평안하고 건강한 때를 살고 있는가? 그렇다면 그것에 감사하고 주신 분이 있음을 인정해라. 그것들이 내가 얻은 것, 내가 이룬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며 감사하고 그것들을 누려라. 그리고 그것이 영원하지 않을 것임을 인정하고 마음을 낮추며 조심하여서 선을 행하면서 살아라. 혹은 특별히 부하지도 않고 가난하지도 않고 특별히 나쁘지 않지만 특별히 또 잘 되는 것 같지 않은 그냥 그런 인생의 때를 살고 있는가? 그렇다면 그 또한 감사하며 만족할 줄 알아라. 무엇 때문에 인생들이 일평생을 수고하며 애쓰며 평안을 누리지 못하는가? 욕심 때문이다. 보아도 족할 줄을 모르고 들어도 가득 차지 않는 만족을 모르는 마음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족함을 알고 기뻐하며 누리며 살아라. 더 얻고 더 쌓고 더 이루기 위해서 바람을 잡으려는 것처럼 애쓰지 말고 주신 때와 주신 것을 선하게 잘 사용해라. 그리고 가난하고 애통하며 아프고 병들었는가? 그런 때를 살고 있는가? 그렇다면 그때가 영원하지 않을 것임을 기억해라. 그때를 정하신 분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라. 그리고 그분의 뜻은 선하고 아름다운 것임을 믿고 신뢰해라. 고통스럽지만 괴롭지만 그때를 벗어나기 위해서 애쓰는 것보다 이때에만 이루어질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해라. 그리고 인내하며 지금 해야 할 일을 한다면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이다. 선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이다. 그리고 전도자는 또 한 가지 인생을 가치 있게 하는 방법을 전합니다. 그것은 썩어질 땅 위의 것을 잡으려고 사는 것이 아니라 대신에 썩지 않을 영원한 것을 소망하며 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전도자가 그렇게까지 인생을 비관적으로 말하며 헛되고 헛되다고 반복하고 강조하는 것도 이것을 말하기 위함인 것 같습니다. 해 아래의 모든 것은 헛되지 않은 것이 없다. 해 아래 땅 위의 것들은 모든 것이 지나가고 썩어지며 잠시 잠깐 있을 것들이다. 그러나 분명히 영원한 것이 있다. 그것은 해 위의 것, 하늘의 것이다. 지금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만질 수도 없고 가질 수도 없을 것 같지만 지금 우리들에게는 눈에 보이는 것이 더 리얼해 보이지만 그것들은 허상이고 바람이다. 연기이고 썩어질 것이다. 그러나 우리가 보고 만질 수 없지만 믿음으로 소망하고 바라보게 되는 하늘의 것, 하나님 나라의 것은 썩지 않는다. 영원하다라고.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의 시선을 어디에 둘 것인가? 전도자는 말합니다. 땅 위에 있지만 너희들의 시선을 하늘에 두라고. 하늘을 보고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의 나라를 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시선을 두는 이들에게 특별한 것을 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특별히 고상하고 특별히 거룩하고 특별히 가치 있어 보이는 것을 하기 위해서 애쓰고 고민하지 말라고 합니다. 오히려 지금 내 손에 있는 것을 가지고 선하고 값지게 사용하라고 합니다. 지금 내가 서 있는 곳에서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라고 하고 그곳에서 인내하고 충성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라고 합니다. 초대교회 믿음의 선배들의 삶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무엇이 그들의 삶을 특별하게 만들었던가? 그들은 특별한 업적과 신앙의 일들, 높은 탑을 쌓지 않았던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고 주님께서 다시 오심을 바라보고 자신이 서 있는 곳에서 인내하며 충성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요한계시록 말씀을 보면 그런 그들을 보고 예수님께서 인생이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평가와 영광과 복을 그들에게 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생명의 관, 면류관, 생명나무의 열매, 그리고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시겠다고 하며 그 보좌에 함께 앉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바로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을 그들이야말로 살았던 것이지요.
여러분은 어떤 인생 살기를 원하십니까? 어떻게 여러분의 인생을 가치 있게 만들기를 원하십니까? 함께 다음의 질문으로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당신이 삶 속에서 쫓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가장 가치를 듣고 얻고 성취하고자 애쓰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영원한 것입니까? 아니면 영원하지 않은 것입니까? 그것은 혹시 허상과 바람과 같은 것은 아닐까요? 당신은 삶 속에서 어떤 수고와 애씀 가운데 있습니까? 당신의 수고는 허락하신 것에 대한 충성입니까? 아니면 욕심으로 인한 과도한 수고는 아닙니까? 그로 인해 마음의 평안과 쉼을 빼앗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당신이 당신의 인생을 가치 있게 만들기 위해서 바꿔야 할 것, 노력해야 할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이 시간 한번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서 저의 인생의 정말 참 모습, 실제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제가 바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로 살고 있으며 바람과 같은 것을 잡으려고 애쓰고 있으며 그리고 그 모든 수고가 제 속에 욕심에서 나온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하나님, 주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되어 살고 있는 제가 정말 주님 앞에서 자유함과 만족과 쉼을 얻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 가운데서 가르쳐 주시는 것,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모든 때와 기한을 인정하며 하나님께서 그 선하고 아름다우신 그 뜻으로 이 때와 내가 서 있는 이곳을 주님께서 정하심을 내가 인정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내게 주신 것들을 누리며 인내와 충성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시선을 주님께 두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알면서도 자꾸만 시선이 땅의 것들로, 썩어질 것들로, 바람과 같은 것에 자꾸 빼앗기는 저희들. 그러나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드리고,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의 것, 하늘의 것, 영원한 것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